잃은 양을 찾아다닌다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위험한 일입니다. 왜 그렇죠? 잃은 양 주변에는 늘 호시탐탐 노리는 이리나 늑대 같은 그런 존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찾는 일은 위험한 일일 수도 있는데 그 위험한 일을 편안한 자리를 놔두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한 마리 채워지는 건 문제도 아닌데 잃어버린 그 한 양을 찾아서 주인은 그렇게 떠난 것입니다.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나는 선한 목자라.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무엇을 버린다고요? 목숨을 버리거니와. 한 마리 양을 살리기 위해서, 그 찾기 위해서 별곳으로 다 가야 되죠. 가시덤불 속에 갇혀 있을 수도 있고 낭떠러지 끝에 걸려 있을 수도 있고 그 주변에 그 양을 잡아먹으려고 들짐승들이 몰려 있을 수도 있고, 근데 그 위험한 곳으로 선한 목자는 들어간대요. 겨우 한 마리 잃은 양이 아니라 당신의 목숨과 바꿀 만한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, 목자가 자기도 위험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자기도 짐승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 한 마리 잃은 양을 살릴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존재로 보고 이 목자는 그 잃은 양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.